도시를 선택하여 살고 있는 이유가 삶의 재미와 편의 혹은 자녀들의 교육 환경이나 직장 때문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을 다시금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시야로 도시를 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이 도시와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을 아끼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 기회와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나무공동체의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서로 만나보신 분들도 있고 전혀 만나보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쌓여가는 같은 마음은 서로에 대한 그리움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지나온 시간이 신앙공동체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안 모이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때를 통해 분명히 기회의 창을 열고 계십니다. 온라인으로 모임을 하게 되는 것은 오프라인 모임을 대체하는 것을 넘어 시간과 거리로 제한되었던 신앙의 많은 공백들을 채워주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온라인 나무 모임의 자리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특별히 이 영상과 자료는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나무 모임을 하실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리더님들만 대상으로 했던 교육은 이제 나무교육이란 이름으로 열매분들에게까지도 확장이 됩니다. 리더님들께서는 열매분들과 한 달에 한 번 줌이나 구글미트에서 만나실 날짜와 시간을 정하시고 그때까지 이 나무 교육 영상을 각자가 보신 후에 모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전반기 모임은 3월부터 6월까지, 후반기 모임은 9월부터 12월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매월 첫째 주에 여러분들에게 영상과 자료를 공유해 드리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나무공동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눔은 팀켈러의 복음과 삶이라는 책을 교재로 하여 진행이 되는데 책을 꼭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영상과 배부해드리는 자료만으로도 나눔을 하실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8개의 주제인 도시, 마음, 우상숭배, 공동체, 전도, 직업, 정의, 영원 이렇게 8개의 주제와 8번의 나눔을 통해서 복음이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어떻게 달라지게 하는지, 복음을 통해 공동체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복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어떤 일들을 해야만 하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영상을 보시고 각자 묵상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모임에서의 나눔이 더 깊이 있고 풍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디 이 시간들을 통해 복음과 삶이 새롭게 조명되고 공동체 식구들과 깊은 은혜를 나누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대부분은 도시나 도시의 생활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의 주제는 도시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성경 한 곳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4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스터디 자료에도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같이 소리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고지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원전 586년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잊을 수 없는 비극적인 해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해에 바벨론에 의해 패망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파괴되었으며 유대 사회의 지도층은 바벨론으로 강제 이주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까지도 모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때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 포로된 자들에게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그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편지의 내용은 매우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사실 놀랍다기보다는 오히려 당황스럽다고 하는 것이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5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네 가지의 구체적인 지시를 주십니다. 첫째는 그 도시에 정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5절을 보면 거기에서 집을 짓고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포로로 끌려간 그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도시에서 번성하라는 것이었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 거기에서 배우자를 만나 자녀들까지 낳으며 대를 이어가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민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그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된 삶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포로로 끌려간 삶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의 상황을 모르고 계시지는 않았을 텐데 이런 명령들을 왜 하신 걸까요? 그런데 세 번째, 네 번째 명령은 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그 도시의 평안과 번영을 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 성읍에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는 삶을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도시를 통해 나의 유익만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시 공동체를 위해 헌신적인 삶을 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 도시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7절에 보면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가지의 명령을 정리해보면 아무것도 보장이 되지 않는 유배지에서 정착하고 가정을 꾸리고 그것을 위해 헌신하고 심지어 기도까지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이런 지시를 전해들은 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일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하는 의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해가 되지 않고 의심이 될 때가 종종 있지요. 그래서 도무지 순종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럴 때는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관점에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한다면 성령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시간표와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습니다. 세상이 보기엔 그들이 포로로 끌려온 불쌍한 자들이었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그들은 마치 복음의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바벨론으로 파견된 요원들과도 같았습니다. 이것은 매너리즘에 빠진 그들의 신앙에도 큰 변화를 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타지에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일은 더 풍성한 기도와 믿음을 채우는 시간이 되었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었으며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과 포로의 기간을 통해 이스라엘의 영적 정화와 부흥의 시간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 시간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표가 작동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계획은 포로로 끌려간 그들을 통해 이루시려는 바벨론 복음화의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는 10절의 말씀을 통해 포로 생활의 기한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언제까지나 살 것이 아니라 70년 뒤에 돌아오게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즉 바벨론 미션은 70년이라는 정해진 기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벨론 유수의 기간이 결코 무의미하게 보내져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미션이 수행되어야 하는 특별한 기간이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터전과 일터를 향하신 그러한 하나님의 시간표와 계획을 발견하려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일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참 많은 분들이 어려운 시간들을 겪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시간 가운데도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교회와 교인들이 세상의 비난과 질책을 받는 시기 가운데도 하나님은 교회를 영적으로 정화시키시고 그 정화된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 이 땅을 복음화시키시려는 미션과 플랜을 가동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을까요? 삶의 위기가 올 때입니다. 삶이 절실할수록 하나님을 더 절실하게 찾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어려움이 찾아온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더 간절하게 구하게 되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허망하게 바벨론에 끌려갔지만 그 고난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미션에 대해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비참한 포로 생활 가운데도 누리게 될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음을 또한 함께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유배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11절 말씀처럼 재앙이 아니고 평안을 얻는 시간이 되고 미래와 희망을 찾는 시간이 될 것임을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예레미야의 편지는 오늘날 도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던져지는 도전이며 하나님의 지시이기도 합니다. 도시를 선택하여 살고 있는 이유가 삶의 재미와 편의 혹은 자녀들의 교육 환경이나 직장 때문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을 다시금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시야로 도시를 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이 도시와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을 아끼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 기회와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기회와 시간은 지금 우리에게 찾아왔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위해 기도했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곳에서 의인을 찾으셨던 것처럼 도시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할 의인들을 우리 가운데서 찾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그룹 스터디 자료에 나온 성경 본문에 대한 세 가지 질문들에 대해 먼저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신 후에 그룹 나눔에 대한 세 가지 실제적인 질문들을 고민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나무 모임에서 풍성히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당장에 우리의 삶의 변화가 보이지 않더라도 진지한 고민과 나눔의 시간들을 통해 신앙과 삶의 간극이 점점 좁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임이 거듭될수록 복음이 더욱 삶에 스며들어 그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가시는 귀한 은혜와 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